하품하고 있는 동생이 피곤하지 않게 해주세요. <laughs> 개즐거워 보임. 아니 개즐거워 보임 진짜. 남자친구의 겨털 안 보이게 해주세요. <laughs> 아니 카페 들어오자마자 씨, 오랜만에 카페 보려고 들어오니까 들어오자마자 존나 웃긴 거 봤어. 제목이 지식인인데 급해요. 구, 십, 십일. <laughs> 그냥 씨발 이거 찍어서 올리면 되는데 무슨 무슨 남캠 각도로 씨발. 야, 왜 남캠 각도로 찍어서 올리냐 이거? 아니 뭔가 개킹받게 남캠 각도로 찍어서 올린 거인데 심지어 문제도 잘 안 보임. 아니 왜 남캠 각도를 찍어서 보내는 거야? 정상님 아니냐고요? 야 무슨 소리예요? 어? 약간 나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똑같다.
아니야, 뭔 소리 하는 거야. 뭔 소리 하는 거야 이씨. 우리 집 앞집 새로 이사 왔는데 엄청 소녀 같은 <laughs> 아 이거 아 야 이거 개무섭다 진짜. 아, 근데 이거는 나 이 짤이 약간 웃긴 짤보다 나 이거 좀 무서운 짤 같아. 이거 좀 무섭지 않아요? 근데 진짜 막 좀 무섭지 않아? 무슨 오징어 게임 관도 아니고 들어가면 뭔가 죽을 것 같아. 들어가면 뭔가 진짜 뒤질 것 같음. 오징어 게임 관같이 생겼어. 니가 <laughs> 아, 저, 아 이거 어떻게 <laughs> 자, 아니 씨발 이거 뭐야? 아니 뭐야 이거? 아 이거 죄송합니다. 이게 아니 노래 가사가 가사가 이런 건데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. 가사가 이런 건데 이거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평범한 중학생 일상. 어허 뭐야 이거. 아 이거 뭐 누가 이렇게 해놓은 거야. 나 이거 가끔 야 이런 거 가끔 누가 막 에버랜드나 롯데월드 가면 이런 걸 막 이렇게 해놓은 애들 있단 말이야. 가끔 가다 보면은. 아 개악질이네 이거. 철수가 레이저를 쏘는 이유. 그림과 같이 지면에 서 있는 철수가 다가오는 기차를 향해 레이저 빛을 쏘았다. 철수가 보았을 때 빛의 속력은 삼십만 킬로미터로 일정하고 기차의 속력은 지면에 대해 십오만 킬로미터로 일정하다. 철수 미쳤네. 기차가 오면 피해야지 레이저를 쏘고 지랄. <laughs> 레이저를 쏴야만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임. 야 구조가 씨발. 야 구조가 똑같다 씨. 아니 구조가 똑같네. 조명 잘못, 잘못 사 언니. 아 제발 언니 하트 핑크 조명 잘못 사서 방에 악마 소환하게 된 거 봐줄 사람. 정육점임? 아니 정육점 조명인 거임? 아니 조명이 정육점인데? 에어컨 틀어놓고 누워있으면은 냉동고기 되는 거 아님? 냉동 돼지고기 되는 거 아니야? 사춘기가 없는 아들. <laughs> 사춘기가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. 너 항정살 좋아하지? 네 좋아합니다 어머님. 아니 어머님 근육이, 아니 어머님 근육이 뭐야? 와 뭐지? 춘리님인가? 근육이 진짜 지리네.
싱글벙글 육아일기.
아, 와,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? 슬라임을, 아, 이거 어떻게 해? 좆됐다 이거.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필요하다고 했다. 전혀 예상 밖의 사용 방법이 있었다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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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간 거야? 와, 아니, 와, 와, 딸이 동생 밥을 챙겨줬다. 아니, 동생. 야, 이거 옛날 초등학교 미술 시간에 쓰던 하얀색 찰흙 아님? 이거 아님? 도자기 찰흙? 어, 지점토. 아니, 지점토 아님? 아씨, 야씨, 지점토인데 그냥? 어느 미국의 포토샵 장인. 좀 더 흥미롭게 바꿔줄래요? 그럼요. <laughs> 그럼요. 제임스, 워터마크 좀 지워줄래요? <laughs> 야, 지우긴 지웠네, 씨. 녹아내렸네. 이마 개넓어 보임. 반가워 제임스. 난 이 사진 정말 좋아하는데 견과류 좀 없애줘. 그럼요. <laughs> 건강하세요. Hi 제임스, 당신 팬이에요. 조금 어색한 것 같아서 그런데 유리잔을 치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. <laughs> 아, 야, 유리잔을 쏟은 컨셉이네. 이거는 쏟았다는 컨셉이네. 남친이 모든 사진에 이 셔츠를 입고 있는데 캘빈 클라인 로고 좀 지워주세요. <laughs> 그의 사랑은 식지 않을 거예요. 제가 이 사진을 좋아하는데 바보같이 일을 제대로 안 잡았네요. 고쳐주시겠어요? 수리된. 뭐야? 아! 아, 나이, 아, 나이를, 아, 아, 나이가 <laughs> 바뀌어서. 제 앞에 막대기 좀 치워주세요. <laughs> 그럼요. 막대기를 치우면 넘어지죠. 환상적인 아침이었는데 제가 카메라랑 거리 먼 것 같아요. 고쳐줄래요? 그럼요. <laughs> 풍선을 들고 있는 남자를 지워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야, 씨발, 사진 맡겨보고 싶다 진짜로. 서로 다른 방향 보는 것처럼 <laughs> 해주세요. 배꼽 안에 들어있는 게 뭘까요? 아! 어, 뭐야? 오! 아니, 마술인가? 덜 어색하게 만들어주고 뒤에 있는 간판을 치워주세요. 어려 보이게 <laughs> 만들어주세요. 하얀색 옷 입은 게 저인데 친구 손을 잡고 있는 것처럼 해주세요. 아니, 발인데요 이거는? 여자친구의 치마를 더 길게 만들어주세요. 여자친구도 있어야죠. 하품하고 있는 동생이 피곤하지 <laughs> 않게 해주세요. 개즐거워 보임. 아니, 개즐거워 보임 진짜. 남자친구의 겨털 안 보이게 해주세요. <laughs> 사진 속 여자친구 대신 다른 신부감을 넣어주세요. 뭐야 이거는. 아니, 인형이잖아요. 쿨해 보이게 <laughs> 만들어주세요. 앞에 대머리 좀 치워주세요. <laughs> 야! 야, 이러면 안 돼! 어허, 어허. 뒤에 스프라이트 입은 남자가 내 뒤통수를 못 보게 해주세요. <laughs> 아니, 뒤통수를 못 보게 하기는 하는데 이런 느낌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. 대파는 친구를 지워주세요. <laughs> 아, 팔을 놔버려서, 팔을 놔버려서 없애기. 여자친구가 눈을 감은 것처럼. <laughs> 아니, 다 맞는, 맞긴 하거든? 다 뭔가 그대로 해주긴 했는데 뭔가 이상해. 새 친구의 키가 비슷하게 만들어주세요. <laughs> 아빠와 제 헤어스타일 더 멋지게 만들어주세요. 아니, 이거 아빠 수염 아님? 아빠 수염 아니야? 첫 번째 사진 몸에 제 얼굴을 합성해주세요.
야, 뭔가 다 틀린 말은 또 아니다? 이거 보면 다 틀린 말은 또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첫 번째 사진에 몸에 합성을 하긴 했어. 제 얼굴이 동그랗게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렇다고 스폰지밥으로 만들어버리는 건 좀. 뒤에 있는 사람을 지워주시고 더 아찔하게 만들어주세요. 여자친구 물고기 잡은 것처럼 해주세요. 뒤에 있는 폭포가 더 가까이 있으면 좋겠어요. 우주에 가보는 게 소원이에요. 스페이스. 스페이스에 넣어드렸고요. 가운데 사람이 아이보리 입은 사람 바라보게 해주세요. 어려 보이지 않게 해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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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건 확실히 어려 보이진 않네요. 아빠보다 <laughs> 키가 컸으면 좋겠어요. 어몽어스가 되면 어떡해요. 아니, 어몽어스로 만들어버리면 어떡해요. 엄마가 젊어 보이게 만들어주세요. 어? 아, 이러니까 좀 젊긴 하네요. 남자친구보다 <laughs> 얼굴이 작. 아니, 이거 뭐 서든어택 왕대두 카운터도 아니고. 서든어택 왕대두 아세요? 서든어택 왕대두 카운터야? 어, 서든어택 왕대두다. 왕대두 오랜만에 본다.